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오십 편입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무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시편 오십 편은 아삽의 시입니다. 다윗이 찬양대를 세웠었을 때 세 명의 리더자를 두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아삽이에요. 이 오십 편 속에서는 찬양 두 가지가 생각나는데 첫 번째 일 절에 나오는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해 돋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모든 세상을 부르셨다 했습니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온 세상을 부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시온에서 빛을 비춰주십니다. 하나님이 오실 때에 세상은 잠잠하지 않습니다. 바람도 막 광풍도 불고요, 불길도 막 솟아오릅니다. 하나님께서 뭐 하러 오실 때요? 심판하러 오실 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 나오라고 부르시는 장면이 일 절로 육 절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심판하실까요? 오늘 칠 절 말씀 봤더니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나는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이다. 자, 내가 지금 너희를 심판하고 판결할 때 난 너희의 제사를 가지고 책망하지 않을 거다. 너희는 항상 내 앞에 번제를 드렸지. 그런데 잘 생각해 보아라. 내가, 그러니까 여호와가 너희들 집에서 소 가져오고 염소 가져오고 이런 걸 내가 기뻐하겠느냐? 산에 있는 모든 짐승, 너희들 가축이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 산에 있는 새들, 짐, 들짐승 다 내 것인데 아니 내가 너희들에게서 그거 받기를 기뻐하겠느냐? 라고 말, 다시 반문하셨어요. 이건 반대, 우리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제가 헌금 얼마를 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 헌금을 얼마를 했다는데 그게 그 양이 아, 마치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돈 얘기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왜냐면 아버지 거를 아, 내가 아버지께 받아가지고 아버지께 드리는 거였고요. 하나님은 그거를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무엇이 담겨있냐 이것이죠. 오늘 십이 절 말씀 보면 되게 재밌어요. 내가 만약에 가령 주려도 I'm hungry. 내가 만약에 배가 고프다면 그 고프니까 너 먹을 것 좀 달라. 내가 이러겠느냐? 세계가 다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배고프신 분 아니죠. 그러나 우리한테 깨달으라고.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십삼 절 말씀 봤더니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번제 드릴 때 속죄제 드리고 막 이런 거 할 때 그 제, 어, 제물 그저 죽여서 그거를 태우기도 하고 또 모든 피를 받아서 막 사방에다 뿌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거 먹는 분이냐? 그 피 받는 분이냐? 아니고 나는 십사 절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는 자, 그런 자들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면 내가 너희를 건질 거고 내가 너희를 건질 때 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될 것이다. 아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요 뭔가를 우리가 드리는 분이 아니 뭘 드렸다고 생각하지요. 다 받은 거에서 그냥 감사 조금 드리는 거예요. 이번에 설날에 보니까 할머니가 손자를 딱 놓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휴, 세뱃돈 많이 받아 좋겠다. 할머니도 용돈이 필요한데. 어, 그런데 아이들이 할머니 이거요? 이러면서 막 톡톡 주는데요. 할머니가 입이 이만큼 벌어져요. 왜요? 돈 받아서요? 아니요. 그 하는 할머니 여기요 라고 하면서 할머니, 아 그거 그 마음에 막 기쁘셔서 나중에 막 돈, 봉투에서 더 나오던데요. <laughs> 원래 예상했던 세뱃돈보다 더 주시는 걸 제가 봤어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감사예요. 감사. 허, 이것도 드려야 돼? 아니요. 하나님, 하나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아낌없이 드려도 부족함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드려요 라고 하는데 그 감사요.
게다가 서원, 약속을 지키는 자라고 표현하시죠. 저도 정말 하나님께 약속을 남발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할게요. 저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할게요. 얼마나 조건을 많이 달았는지. 그래도 믿음 없었고 연약했고 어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봐주셨던 것 같기도 해요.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는 웬만하면 제 입으로 이렇게 해드릴게요 약속 안 해요. 어떤 분은 뭐 이, 이 사업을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헌금 얼마 할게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니요. 그냥 감사하시면 감사 예물 드리시면 돼요. 미리 막 이렇게 딜하면 안 되죠. 그리고 약속한 것은 지키는 거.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도요, 내게 존귀하고 내가 참 존중해야 되는 사람이면 어떻게 하냐면 약속을 철떡같이 지킵니다. 뭐 시간 약속도 미리 가서 앉아 있고요. 예, 웬만하면 그 약속 지키려고 애쓰죠. 그러나 내가 상대를 굉장히 멸시하거나 무시하거나 내가 굉장히 아래로 생각한다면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약속 까짓 거 파기하기도 하고, 아, 좀 기다리라 그래. 그러면서 약속도 막 늦게 나가고, 그게 그 상대에 대한 내 태도를 보여주는 건데, 하나님께 약속을 지키는 자, 그걸 말하죠. 혹시 지난날의 약속이 떠오르시나요? 못 지킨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이 순간에 막, 막 속으로 찔리시나요? 하나님 정말 제가 그때 그 어리석었던 거 용서해 주셔요 라고 하시면서 오늘부터 잘하시면 돼요. 웬만한 약속을 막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감사 제사를 드리면 되죠. 그런 사람이 주님을 부를 때 우리 하나님은 나를 건져주시고, 와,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것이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했습니다. 십육 절 보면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악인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율례를 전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입에 둔 사람이에요. 입으로 뭔가 가르치는 사람이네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그러나 그의 심중을 살펴봤더니 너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져버렸다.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사람입니다. 오히려 도둑질하는 사람들, 간음하는 사람들, 그들과 같이 동료가 되어 있구나. 네 입에서 나오는 말은 보면 악에게 아예 입술을 내줘버려가지고 거짓말도 꾸미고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여기서 공박이라는 거는 공격하는 겁니다. 논박해요. 넌 이걸 잘했고 이걸 잘못했고 넌 이건 안 듣고 막 이렇게. 누구에게요? 형제에게. 아니, 가족들이 모이면 제발 높여주셔요. 칭찬해주세요. 헉, 옳고 그름을 왜 내가 따지고 앉아있어요? 보니까 요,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한다 했죠. 가장 가까운 사람들부터 그냥 막 친형제를, 여동생을, 남동생을, 막, 어, 형을 막 그렇게 막 말로 후드려 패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걸 너무너무 싫어하시다고 하셨어요. 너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내가 가만히 보고 있었더니, 잠잠했더니 너가 속으로 생각하기를, 야, 이렇게 살아도 하나님이 조용하신 거 보니까 이거 맞나 보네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천만의 말씀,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너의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할 것이다. 우리들의 입술로 말했던 거 그 하나하나를 다 주님께서는 기억하시고 펼쳐 보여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럼 왜 잠잠하실까요? 정신 차리라고요. 깨달으라고요. 악을 하는 것을, 비방하는 것을, 공박하는 것을 그치라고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입에서 제발 불평하는 거, 예, 논쟁하는 거, 그리고 막 잘잘못을 따지는 거, 내가 심판자 되어 있는 거, 이거 멈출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소망이 아니라 멈춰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바라고 계세요. 이십이 절 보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야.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고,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이 아니라 제 멋대로 사는 사람에게 너희 이것을 기억해라. 마지막 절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이 찬양이 바로 이 가사지요. 우리 하나님은 오늘 어떤 제물을 갖고 왔냐, 얼마큼 헌금 봉투를 두둑히 넣냐, 이거 절대 아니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느냐, 일상을요, 오늘 하루를요, 그런 사람이 드리는 예물도 받으시는 것이고 더 주시고요, 환난 날에 더 건져 주시고요. 바로 감사로 드리는 자, 그리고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 삶이 입에서 말하는 그 모든 말이 하나님 보셨을 때 옳은 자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 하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떤 제사를 드려야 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제사는 삶의 제사, 그것도 딱 하나, 감사하면 됩니다. 모든 순간 막 판단하고 싶은 거, 욕하고 싶은 거, 여기까지 올라올 때 딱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지퍼를 잠궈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오히려 감사, 감사, 그래서 감사. 그 감사가 어머니에게, 어머니의 자녀에게, 우리 형제에게 내, 내 입술에서 그런 말들이 나올 때 그들이 정말로 더 평안할 수 있고, 우리를 통하여서 야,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따뜻하신 분이구나 라고도 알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귀한 가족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로 제사드리는 오늘 하루를 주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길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입에 나오는 모든 말이 주님 보셨을 때에 정말 감사로 드리는구나, 하나님을 진짜 존중하는구나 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화요일도 순간순간 모든 순간마다 내 입술 주장하여 주세요. 내 마음보 우리들의 예배드린 식구 모든 마음에 감사로 가득 채워주세요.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